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가 보면 사회는 굉장히 경쟁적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순진하게 살아가면은 과연 이 세상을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사람들은 점점 싸나워져 가고요. 점점 똑똑해져 갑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힘이 약해서 과연 살 수 있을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해 주시느냐 하면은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어린아이 같아져야지 천국에서 큰 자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고민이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다시 어린아이가 될 수 있을까? 이미 어른이 되어져 버렸는데 어린아이가 되어줄 수 있을까? 그리고 어린아이가 혼자서 이 이런 세상, 이 악해지고 더 싸나워진 이런 세상 속에서 과연 어린아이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이 생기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틀림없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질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왕이 될 건데 그 하나님의 나라에 왕이 되면은 그 여러 가지 직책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고, 총리도 세워져야 될 것이고 장관도 세워져야 될 것이고 여러 가지 이 직책들이 세워질 건데 과연 나는 무엇을 맡을 수 있을까? 이왕이면은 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그런 욕심들이 제자들의 마음속에 다 있는 겁니다. 그런 야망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생각할 때에 지금 미리 확실하게 그 자리를 선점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밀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들 때문에 미리 예수님에게 좀 분명히 해놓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묻는 겁니다. 우리 십팔 장 일 절 말씀, 십팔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나라를 세울 건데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장관을 세우고 어떤 기준으로 총리를 세우고 높은 직책들을 맡겨줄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기준을 예수님 분명하게 해주세요.
지금 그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주 거룩한 성자라기보다는 야망이 있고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죠. 좀 권세를 가지고 싶고 또 경쟁하고 때로는 시기하기도 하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다른 아무 말씀, 다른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린 아이를 데려와서는 그 어린 아이를 세워놓고는 말씀하시는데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돌이켜 하는 말씀을 쓰셨어요. 여러분, 이 돌이켜 하는 말은 답으로, 어, 답으로 맞, 맞, 맞죠? 우리 경상도에서는 답으로, 이 답으로 돌아가지 않으면은 이미 우리는 어른이 되었는데 도로 이 어린아이로 돌아가지 않으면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것도 진실로까지 표현하시면서 어린아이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고민스럽죠. 과연 시간을 돌이켜서 답으로 어린아이가 될 수 있을까? 그리고는 예수님께서는 또 제자들이 원했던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주시는입니다. 우리 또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 절 말씀 같이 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들은 자기를 다 높이려고 하지 낮추려고 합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크다라는 겁니다. 지금 자기를 다 높이고 싶어서 제자들이 다 와서 예수님에게 이 질문을 하는데 자기를 낮추라. 여러분, 정말 이 어린아이처럼 유치하고 무지하고 자기를 낮춰서 이 경쟁적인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어린아이들을 되기는 다들 싫어합니다. 특히나 이래 보면 요즘 중고등학생들요, 제일 듣기 싫은 말이 어린아이라는 말이죠. 초딩 그러면은 아주 불쾌해하죠. 무슨 내가 초딩이냐고, 중딩인데 <laughs> 고딩인데. 아, 왠 줄 압니까? 초딩 그러면은 힘이 없잖아요, 진짜. 그리고 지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이요. 아, 그래도 나는 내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딩 그러면 싫어합니다. 요즘 초등학생들을 더 얕잡아 부르는 말이 있어요. 잼미? 어, 그런 말을 써요. 잘 모르죠. 인터넷상에서 유행하는 용어인데 초등학생들한테 그 얘기를 했다가는요, 화를 내고 난리가 난답니다. 정말 싫어하는 말이에요. 원래는 재밌는 초등학생 그런 뜻인데 그 의미가 이게 변질되어져서 재밌는 게 아니고 이 좀 무지한 어리석은, 인터넷에서 보면은 막 이 아무것도 모르면서 끔찍끔찍대는 초등학생들을 얕잡아서 부르는, 낮춰서 부르는 그런 말로 이제 사용하는 그런 용어들도 생겨나고 그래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싫어합니다. 다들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하지요. 다 싫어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가 되라고 말씀하실까? 다 싫어하는데. 특히나 이 예수님이 살던 시대에는요, 어린아이들이 더 무시했습니다. 심지어는 그 당시에요, 철학자들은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은 이 어린아이 속에 영혼이 있을까 하는 것 가지고 논쟁을 벌일 정도로 어린아이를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가 되라. 어린아이에게는 엄청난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굉장히 순종적입니다. 물론 힘이 없어서 몰라서 그런 것도 있죠. 그래서 심지어는 이 유괴 같은 것도 잘 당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너무 순종적이고 말을 잘 들어요. 중학생만 되면은 아, 이거 말 안 듣습니다. 힘들어져요. 근데 그나마 그래도 중학생, 초, 초등학생들, 어린아이들은요, 그래도 말을 잘 들어요. 장점이에요. 그리고 또 엄청난 큰 장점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변화될 가능성이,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어린아이입니다. 이미 어른이 되면은요, 생각이 딱 굳어져가지고 잘 바뀌려고 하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고집세잖아요. 안 바뀌죠. 여러분 보면은 코 질질 흘리면서 막 저건 뭐 인간 되겠나 싶은 그런 아이가 나중에 어른을 보면은요, 어우, 잘 나가는 사업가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훌륭한 목사님이 되어져 있기도 하고요, 훌륭한 선생님이 되어져 있는 경우들도 참 많이 보죠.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변화의 가능성이 있는 것이 어린아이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느냐 하면은 바로 그런 변화의 가능성이 있고 순종적인 그런 사람들이 천국의 시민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시는 말씀이 돌이켜서 어린아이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다 어른이 되었는데 다시 어떻게 어린아이가 될 수 있을까? 돌이켜서 어린아이로 시간을 돌이켜서 답으로 어린아이가 될 수 있을까? 그렇게 될 수 있는 약이 있다라면 우리 어르신들 너무 좋겠죠. 아, 내가 다시 젊어질 수만 있다면. 약이 있습니다. 그 약은요, 구약과 신약입니다. 그 구약과 신약 하나님의 말씀을요 들으면은, 계속해서 들으면은 우리가 어린아이 같아집니다. 어떻게 어린아이가 되는 줄 압니까? 여러분, 우리는 아, 내가 내 스스로 다 할 수 있어, 나는 뭔가 할 수 있어, 그런 생각을 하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읽고 들으면은요, 깨달아지는 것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구나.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구나. 정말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져요. 여러분, 천국은 그와 같은 사람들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어린아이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또 이제 또 다른 고민이 있지요. 그게 뭐냐 하면은, 과연 이 어린아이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정말 이렇게 무능한, 정말 예수 믿으면서 어린아이가 되어버린 우리가 이 세상에, 이 경쟁적인 세상에, 세상은 더 싸워지고 악해져가고 그리고 더 똑똑해지고 영악해져가는 이런 세상 속에서 과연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있다라는 겁니다. 왠 줄 압니까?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있지 않습니까? 도저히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하늘을 쳐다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어린아이 같은 나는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손을 꼭 잡고 계시고요. 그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지만 이 세상 가운데서 얼마든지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고민하면서 어떻게 살 것인가? 정말 우리는 자유롭게 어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 것이냐? 아니면은 정말 어린아이가 되어서 어린아이처럼 아버지 손 붙들고 그렇게 살아갈 것이냐? 여러분, 어느 게 더 좋은 것 같습니까? 고민스럽지요. 저도 사실 때로는 고민스러워요. 좀 자유롭게 어른처럼 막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도 솔직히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또 원하시는 것은 어린아이로서 주님 손 붙들고 주님이 인도하는 대로 가라는 대로 가자. 그러면 따라가고요. 또 그게 그렇게 사는 것이 복인데 하는 생각들도 있지요. 그러면 도대체 이 어린아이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가르쳐주고 계실까? 우리 오 절 말씀 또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어린아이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이냐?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어린아이를, 어린아이로 살아가는 것이고요. 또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 영접하는 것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심지어는요, 카페를 갔는데 아주 고급 카페인데도 딱 들어간 입구에 뭐라고 적혀있는 줄 압니까? No Kids Zone. 딱 그렇게 적혀있는 겁니다. 어린아이는 들어오지 마세요. <laughs> 여기는 어린아이는 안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린아이 들어와서 귀찮게 굴고 어른들 이야기하는데 끼고 왔다 갔다 하면 시끄럽고 방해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좋아하지 않아요. 아무도 영접하지 않습니다. 진짜 애들은 가라랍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심지어 카페에도 이 no kids zone이 얼마나 많이 점점 더 많이 생겨가는 추세예요. 방해받고 싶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공간들은 자꾸 자꾸 줄어들어가는 것이 이 세상의, 이 세상의 이 모습이고 추세입니다. 그런데요, 또 어떤 데를 가면은요, Yes Pet Zone 가는 것은 또 생겨요. 점점 늘어갑니다. 그게 뭔 줄 압니까? 개들, 이 고양이들 이런 데는 데려와도 된다는 거. 요즘 어린아이들이 세상에 개만 또 못해져 하는 이런, 하, 참 안타까운, 이게 사회 추세입니다.
개는 영접하는데 우리 어린 아이들은 도저히 용접, 용접하고 용납하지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린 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사회의 추세는 개는 영접해도 어린 아이는 도무지 받아들이고 영접하지 못하겠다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의 추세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왜 예수님께서는 어린 아이를 영접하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고민해 봐야죠. 왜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를 영접하라, 그러면 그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시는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실까? 여러분, 사람들은요, 시간이 지나면 자꾸 어른이 되어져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시간이 지나면서 어른이 되어져요. 저도 어느덧 어른이 되어져 버렸어요. 저도 처음에 십 년 전에, 십, 십 년 좀 더 넘었죠. 이 이제 교회 오면서 노회에 가면은요, 제일 어린아이 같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시간이 지나놓고 나니까요, 아, 노회장도 하고 나니까 노회 안에서도 어른이 되어서 버렸어요. 교회 안에서도요, 점점 목사님, 목사님 하는데 어른이 되어져 버렸어요. 우리 장로님들도 그렇지요. 처음 교회에 들어올 때 정말 어린아이 같았는데 이제는 어른 대접을 받는 어른이 되어졌어요. 중직자라는 이름을 달면은요, 권사, 안수집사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점점 어른이 되어져 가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어른이 되어져 가는데, 여러분, 어른이 되어지는 것, 되어지면은요, 문제가 생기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자꾸 생각이 바뀌어져 가요. 생각이 바뀌어져요. 자꾸 권위적으로 바뀌어져요. 내가 어른인데, 내가 어른인데. 그래서 어린 아이나 작은 사람, 약한 사람을 영접하기보다는 자꾸 내가 군림하려고 하고 지배하려고 하는 생각들로 자꾸 바뀌어간다는 겁니다. 어른이 되면서, 아, 내가 어른인데 자꾸 지배하고 군림하고 뭔가 가르쳐야 되고 받아들이고 영접하기보다는 그런 식으로 자꾸 우리의 생각들이 바뀌어지면서요, 큰 문제가 생겨버렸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믿음이 어리고 약한 사람, 작은 사람을 실족하게, 어린 아이들을 실족하게 만드는 일이 생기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자꾸 생각이 어른이 되어져 가면서 자꾸 권위적이고 자꾸 내 생각이 남들을 지배하려고 하고 군림하려고 하는 생각으로 바뀌어져 가면서 다른 사람들을 실족케 하는 일들이 생겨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실족케 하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차라리 연자맷돌을 매서 바다에 던지면은요, 이게 그 당시에 사형을 하는 사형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하면 육신이라도 죽이고 끝나지만 실족해 하면 영혼을 죽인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영혼을 죽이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자꾸 자꾸 무엇이 되어야 되냐면 어린아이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이 어린아이가 되어져야 되고 우리의 삶이 어린아이 같아져야 하는 겁니다. 어린아이 같아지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정말 다른 사람들, 이 믿음이 어리고 약한 사람들, 어린아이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행동들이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렇게 영접하고 살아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주님이 요구하고 계신 것이에요. 아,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사셨습니까? 사셨어요. 그 예를 들어 놓은 것이 바로 우리가 앞에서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읽었던 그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그 내용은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어요. 근데 거기에 세를 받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성전세를 받는 겁니다. 성전에 들어갈 때 유대인들은 이제 성, 이 세금을 나라에 내는 국세도 있지만 종교세의 일종의 성전에 내는 성전세도 있었습니다. 성인이면 누구나 다 의무적으로 내는 겁니다. 우리의 주민세와 같은 것들이에요. 그러면은 그 성전세가 얼마이냐면은 큰 돈 아닙니다. 반세겔 정도의 주민세를 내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주민세를 안 냈어요. 이 성전세를 안 낸 겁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받는 사람이 막 야단을 친 겁니다. 그 야단을 들은 게 누구냐면 베드로였습니다.
왜 다른 사람들은 다 성전세를 내는데 너희 그 선생인 예수는 왜 성전을, 성전세를 안 내냐 하면서 막 예수님이 성전세를 안 냈던 것 같아요. 막 뭐라고 야단을 치니까 베드로가 내신다! 큰 소리를 딱 치고는 왔어요. 와서는 예수님에게, 예수님, 성전세를 받는 사람이 성전세를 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은 그 안 내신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예수님이 자기 의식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들이 하나님 아버지 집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세금을 내야 되느냐, 이 문제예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묻는 겁니다. 야, 세상의 왕이 자식에게 세금을 받냐, 타인에게 세금을 받냐? 누구에게 받습니까? 아들에게 세금 받겠습니까? 왕이? 타인에게, 모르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받지, 왕이 자기 자식에게는 세금을 받는 게 아닙니다. 왕궁에 들어간다고 세금 내고 들어가고 그 나라에 세금 내는 왕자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성전세를 내야 될 이유가 없지요. 그리고 안 내도 될 것 같은데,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너 낚싯대 들고 가서 바다에 가서 낚싯대 던져가지고 고기를 잡으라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잡혀 올라오는 그 고기에 입을 열면은 거기에 한 세겔이 들어있을 건데, 그거 가지고 가서 너랑 나의 성전세를 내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세를 내는 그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이십칠 절 말씀, 십칠 장 이십칠 절 말씀, 십칠 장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한 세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안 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세금 받는 사람은 생각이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믿음이 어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세금을 내? 그것이 잘 이해가 되어지고 받아들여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세금을 내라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물, 그 바다의 물속에 돌아다니는 물고기 그 뱃속에 입속에 뭐가 들었는지까지 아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세금 받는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낮아지셨습니다. 자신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까지 다 내려놓고 낮아지셔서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 영접하고 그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 그 세금을 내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마태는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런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안수집사인데, 내가 그래도 교회 안에서 어른인데, 내가 어른인데 하는 그 순간, 내가 어른이기 때문에 이것을 굳이 해야 돼? 내가 굳이 이런 일까지 해야 해? 하는 그 순간, 그것 때문에 실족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좀 낮아질 수 있는, 어린아이같이 낮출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생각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린아이, 그리고 약한 자, 소자들을 정말 영접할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